배고프고 심심할 땐 실버티켓으로 가자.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먹방은 바로 누가 자꾸 이제 케이크 먹방 해달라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케이크도 더럽게 비싼데 <laughs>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크림 케이크랑 이제 티라미수 케이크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고요. 지금 생각보다 지금 제 이 <laughs> 엄청 높아요. 이게 지금 바닥에서 지금 앉아서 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오늘 미숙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을 켜는 건 조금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불 켜다가 이제 집에 불 날 수도 있고 그냥 싫다는 뜻이에요. 예. <laughs> 자, 한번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 껍데기를 일단 까야겠지, 이거. 살살, 살살, 살살 벗어, 살살, 살살 벗겨내, 이거. 비싸단 말이야. 살살. 좋았어. 좋았어. 근데 이거는 망가지지 말라고 해놓은 거겠죠? 그쵸? 당연히. 불안하다, 이건. 불안하다, 불안하다. 아! 아! 위험했어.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티라미수 케이크를 이렇게 수저로 탁 해서. 맛있는데? 달콤 쌉쌀한 맛이 정말 좋죠, 그쵸? 근데 옛날에는 이 초콜릿도 되게 맛있었는데 요즘 몰라. 요즘은 옛날 그 맛이 안 나네. 설탕을 좀 덜 넣어서 그런가?
확실히 케이크는 밥숟가락으로 퍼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먹지? 이거 먹는 건가? 아, 이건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건 먹는 거 아니네요. <laughs> 먹어보니까 약간 종이 같은 거네. 너무 맛있다. 와, 이건 뭐야? 이것도 먹는 건가? 다네. 단 거는 먹는 거죠, 그죠? 산타볼이랑 눈사람 목이 없어져. 어디까지 먹는 거지? 어우, 맛있어. 와, 빵 먹을 때 우유가 최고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늘은 제가 어떻게 먹고 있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느낌이 조금 쎄하네. <laughs> 추잡하게 먹고 있다고 인식되게 하면 어떡하지? 맛있어.
이거 뭐지? 아, 어우, 잡았다. 케이크 하나 벌써 없어졌네. 와, 맛있네. 자, 여기서 제가 보니까 요거는 못 먹는 것 같고, 생크림 케이크를 먹을 텐데, 못 먹는 것보다 치우고 하자고. 이것도 못 먹는 것 같고, 못 먹어요. 요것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건 못 먹어. 내가 만져보니까 천으로 돼 있다. 오, 이거 산타 할아버지는, 맛이 있는데, 이제, 저도 좀 늙지 않았습니까? 늙어서 먹어보니까, 좀 너무 달더라고. 지나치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안 먹도록 할게요. 자, 딸기 먹어볼까?
생크림 케이크는 약간 이 과일 들어있는 이 맛이 굉장히 괜찮죠. 어차피 다 내가 먹을 거니까 딸기 먼저 먹자. 사실 좀 느끼했는데, 산뜻하네. 그렇지. 티라미수랑 다르게 좀 딱딱하죠. 그쵸? 근데 왜 요즘 생크림은 이렇게 안 달지? 옛날에 엄청 달았는데. 아닌가? 내가 입맛이 변했나? 좀 변했을 수도 있죠. 입맛 좀 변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옛날 같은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아니면 생크림에 좀 설탕을 요즘 덜 넣나? 아, 문소리가 들리나요? <laughs> 이게 아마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laughs> 부모님 집이라서 그래요. 크림이 너무 지나치다. 크림을 먹으니까 바게트가 또 먹고 싶네요. 아, 바게트에 생크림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또 바게트가 먹고 싶네요. 빵을 좀 몇 개 사올 걸 그랬어. 조금 아쉽네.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한 입 될까? 한 입만? 와, 진짜 맛있는데? 근데 케이크 옛날 맛이 안 나요. 아, 진짜로. 내 어렸을 적 그 먹었던 그 옛날 케이크 맛이 안 나네, 진짜. 와, 그 케이크 진짜 달고 맛있었는데 왜 요즘은 안 달까? 내가 혹시 버터크림을 잘못 산 건 아닐까? 버터크림을 잘못 사왔을 수도 있어. 생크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버터크림이라서 느끼한 거지. 응? 옛날에는 생크림 굉장히 그 달고 그 은은한 맛이 너무 좋았는데. 와. 와, 큰일 났다, 진짜. 아, 이게 너무 높아서 실수한 거예요. 미안합니다. 손은 웬만하면 안 보여드릴게요. 제가 조심히 먹을게요. 아이씨, 손 써야 되네. 아이씨. 아니, 휴지도 없어, 이 집은. 근데 과일 좀 더 많았으면 정말 맛있겠다. 과일이 좀만 더 많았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
자, 이만큼 남았는데, 딸기부터 먹자. 아씨. 와, 잘 먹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올해도 솔크. <laughs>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남들은 놀러 가겠지만 저는 기념해서 케이크를 두 개를 먹어봤습니다. 맛있는데 몰라. 옛날 이건 진짜 맛있었거든요. 티라미수는 달고 맛있었는데 생크림 케이크를 내가 잘못 사왔나봐. 좀 싼 걸 사왔더니 이상한 맛이 나네. 그 생크림 그 달달한 맛이 안 나서, 아니면 내가 입맛이 바뀌었을 수도 있죠. 아무튼 그런 음식 먹방이었습니다. 오늘 그 양반다리로 앉아서 하니까 진짜 다리 저리고 막 죽을 것 같고 <laughs> 되게 힘드네 이거. 서울에서, 나 서울 부모님 집에서 이제 먹방을 촬영하는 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laughs> 되게 버겁네.
자, 아무튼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다면 내일 먹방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 목요일 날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내일 제가 부모님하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방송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목요일 날 방송을 하도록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먹방 혹은 다음 먹방 생방송 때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